오늘 함께 들여다볼 책은요, 한동철 교수의 아주 도발적인 책, 왜 돈은 여자를 비켜가는가입니다. 와, 제목부터 장난 아니죠? 여자가 부자가 되려면 뭘 버리고 뭘 가져야 하는지 아주 그냥 파격적인 주장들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책은 시작부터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던 동화의 태클을 겁니다. 여러분, 왕자님이랑 결혼한 공주님들 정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작가는 이게 무슨 아름다운 판타지가 아니라 아주 위험한, 말하자면 금융사기극에 가깝다고 경고합니다. 자, 이 슬라이드 보세요. 진짜 재밌죠? 동화에서는 여자의 예쁜 얼굴이랑 남자의 돈을 맞바꾸잖아요. 근데 작가는 이게 근본적으로 잘못된 거래. 완전 손해보는 장사라고 말합니다. 왜냐? 한쪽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뚝뚝 떨어지고 다른 한쪽은 잘하면 계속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딱 이거예요. 가치가 떨어지는 자산이랑 가치가 올라가는 자산이 만났으니 이 관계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요? 결국 깨질 수밖에 없는 조합이라는 거죠. 이 둘의 만남은 잠깐 스치는 점일 뿐이지 평생을 함께하는 선이 될 수 없다는 아주 냉정한 분석입니다. 자, 그럼 이 책이 아주 그냥 박살내는 첫 번째 신화, 바로 미모가 여자의 최고 자산이다 라는 생각, 이 예쁜 여자라는 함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볼게요. 이걸 설명하는데 아주 기가 막힌 예시가 있습니다. 바로 페완얼. 다들 아시죠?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아, 정말 부정하고 싶지만 너무나 강력한 진실이죠. 이게 그 유명한 조인성 씨의 레전드 빨간 패딩 사건이잖아요. 처음에 얼굴 가리고 사진 올렸을 땐 뭐 아저씨 낚시 가세요? 어디 재활용 수거하면서 주워 입었어요? 악플이 막 달렸거든요. 근데 잠시 후에 얼굴이 딱 공개되니까 어땠어요? 와, 역시 조인성이다. 옷이 조인성 빨을 받네. 반응이 그냥 백팔십 도 확 뒤집혔죠. 근데 여기서 작가가 거 봐, 얼굴이 최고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반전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건 나의 진짜 핵심 경쟁력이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배우한테는 얼굴이 핵심 경쟁력이 맞아요. 인정. 근데 부자가 되고 싶은 여자한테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진짜 핵심은 뭐다? 바로 강인한 정신력, 그리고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 부숴야 할 신화는 어우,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로 착한 여자 콤플렉스입니다. 작가가 진짜 단호하게 말합니다. 착한 여자는 부자 못 된다. 아니, 어느 정도냐면요. 케이티엑스 열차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대요. 와, 왜 그럴까요? 바로 부자가 되는데 꼭 필요한 독한 마음을 먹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독한 마음을 아주 제대로 보여주는 사례가 있어요. 작가가 어떤 자수성가한 여성 부자를 인터뷰했는데 만나자마자 대뜸 첫마디가 이거였답니다.
저같이 독한 년은 이 세상에 없을 겁니다. 와, 이 충격적인 한마디에 모든 비결이 다 들어있었어요. 전략이 정말 대단하죠? 결혼하자마자 시댁으로 들어가 살아요. 왜? 자기 아파트는 월세 줘서 돈 벌어야 하니까. 부부 수입은 한 푼도 안 쓰고 백 퍼센트 저축. 심지어 생활비도 시어머니한테 손 벌렸대요. 주변에서 뭐라고 했겠어요? 독한 년, 미친년 소리 들었겠죠. 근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고깃집을 차려서 대박을 낸 겁니다. 와, 정말 독하죠? 그러니까 작가가 정리하는 착한 여자의 특징이 이거예요. 남들 기분 상하게 하는 거 싫어하고, 누가 반대하면 어 그런가? 하고 그냥 포기하고, 세상이랑 쉽게 타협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한테 독하게 굴지를 못한다는 거죠. 부자가 되는 길에서는 이게 진짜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예뻐도 안 돼, 착해도 안 돼. 도대체 어쩌라는 걸까요? 이 책이 내놓는 해법은 더 파격적입니다. 결혼은 뭐다? 비즈니스다. 엠앤에이처럼 생각하라는 거예요. 와, 상상이 가시나요? 조언이 진짜 뼈를 때립니다. 비싼 주례 필요 없다. 예물, 보석 싹 다 팔아서 사업 밑천으로 써라. 화려한 결혼식? 무슨 소리. 구민회관이면 충분하다. 특히 보석에 대한 비유가 압권이에요. 그거 그깟 돌덩어리일 뿐이다. 정전 나면 촛불만도 못하다. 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자, 이렇게 독하게 돈을 모았어요. 그럼 끝일까요? 아니죠. 이 책은 돈을 버는 것에서 멈추지 않아요. 마지막엔 진짜 부자란 무엇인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냥 부자가 아니라 준비된 부자가 되라고 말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돈을 벌 준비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살 건지, 그 돈에 휘둘리지 않고 진짜 주인이 될 준비까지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준비라는 게 뭔지 임순례 영화감독의 일화가 딱 보여줍니다. 임 감독님이 유기동물을 열심히 도왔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랬대요. 아니 그 돈으로 불쌍한 사람이나 돕지 왜 개한테 돈을 써요? 그때 임 감독님이 딱 이렇게 한마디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겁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면 그때 가서 기부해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나눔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철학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부자가 되기로 마음먹은 바로 그 순간부터 내 안에 그 나름의 철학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상위 일 퍼센트 부자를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그 중에서도 진짜 백인은 따로 있다고 말해요. 진짜 부자는 훨씬 더 적다는 거죠. 바로 영 점 일 퍼센트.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부자라는 겁니다. 단순히 통장에 돈만 많은 게 아니고요. 돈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끝없는 욕심에 시달리지 않고 마음이 풍요롭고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이 이 책이 말하는 최종 목표인 거죠. 그래서 이 책은 마지막으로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냥 돈 많이 벌고 싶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은 과연 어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이 질문에 답하는 것부터가 진짜 부자가 되는 길의 시작이 아닐까 싶네요.